자유헌정포럼의 공동대표이신 김용균 변호사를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김 변호사님은 공동대표임과 동시에 조지 워싱턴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취득하고 국회의원과 체육부 차관을 역임하고 국회 사무차장, 그리고 무엇보다도 헌재 사무처장을 역임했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7년간 여러분들이 이 광화문 광장에서 국민대회를 지켜오셨고 서울에서 전국에서 이 나라를 지켜오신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의 애국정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 자유헌정포럼 동지들과 같이 여기에 참석하고 있습니다. 매주 저희들이 왔습니다마는 오늘 특히 여러분을 뵈러 이 단상에 올라와 있습니다. 이 동지들이 우리 자유헌정포럼 동지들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먼저 그동안 험악한 탄핵 정국에서 전광훈 목사님과 김수열 선생님 등이 이 광화문 광장을 좌파들에게 빼앗기지 않고 지키면서 윤석열 대통령을 열성으로 지지해가지고 여러분의 힘과 용기로 지켜주신 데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중국의 중심은 천안문 광장입니다. 대한민국의 중심은 광화문 광장입니다. 우리가 광화문 광장을 뺏겼기 때문에 노무현 탄핵이 기각이 되고 또 광화문을 뺏겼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이 됐습니다마는 이번에는 우리가 광화문 광장을 지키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우리가 이길 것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는 내란 상태에 있습니다. 좌파 우파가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자, 국회 꼬라지 한번 봅시다. 법안 심의, 청문회, 국정감사, 예산심의, 탄핵소추 등 이걸 둘러싸가지고 좌파와의 치열한 패싸움이 지금 계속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법원에 한번 가봅시다. 좌우익 판사들 대결 속에서 법률과 정의는 간 곳이 없고 이념과 패싸움으로 유무죄를 판결하고 사람을 구속시키고 징역을 보내고 있습니다. 행정부로 한번 가봐요. 행정부에서는 경찰, 검찰, 국정원, 군장성들이 좌우로 갈려가지고 서로 이념 전쟁 중이고 공무원들의 복지 부동이 그에 달한 이런 민생의 파탄 상태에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사법부에서 헌법재판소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헌법재판소에는 헌법과 법률이 간곳 없고 패거리 싸움을 하면서 헌법재판소장 대행자는 이미 결론이 나와 있는 대통령 탄핵 기각 결정을 가지고 결정을 미루면서 주물럭주물럭 하면서 30일이나 지금 끌고 있습니다. 저게 뭐 하는 겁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파면시키기에는 부족한 표가 되니까 이 표를 맞춰보려고 재판관들을 협박하고 회유하고 있는 그런 시간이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거기에서 또 헌법재판소는 그 권한 대행하는 사람이 외부에 구조 신청을 하고 있어요. 국회에서는 재판관 하나를 더 넣어가지고 윤석열을 파면시키라 그거 떠들고 다닙니다. 이거 나라가 이렇게 해서 되겠어요, 여러분?
안 됩니다.
우리는 구국의 일념으로 좌파들의 망국 난동을 막아야 하겠습니다. 지난해 12월 3일 밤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부정선거와 야당의 국정 파괴로부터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피눈물을 머금고 비상계엄을 선포했고, 윤 대통령은 그것 때문에 헌법재판소에서 탄핵 재판을 받고 있는 거 아닙니까? 대통령의 국가긴급권 발동은 법원에서 판단할 수 없는 것입니다. 통치행위입니다. 이 나라에서 계엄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윤석열 한 사람뿐이에요.
맞습니다.
이분이 이 나라가 전쟁 상태다 위험하다 해가지고 선포한 계엄을 누가 이것을 거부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없어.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이 국민대회가 여러분과 우리 모두가 윤석열 대통령을 다시 현직에 복귀시켜서 이 나라를 건설하고 재건하고 남북 통일을 할 수 있는 커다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예, 우리 헌정포럼은 토요일 한 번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김희재 전 보훈처 장관님이 상임대표로 있고 그 밑에는 장차관 국회의원 역임하신 분들이 모두 광화문에 뛰어나서 여러분과 함께 있습니다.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자, 여러분 방심하면 다 죽는다. 절대 방심하지 말자. 헌재는 즉시 기각이든 인용이든 지랄이든 빨리 발표하라. 다 결정해놓고 뭐하고 있느냐? 국민을 우러나느냐 이겁니다. 우리 정권과 함께 윤석열을 구해내고 체제전쟁에서 승리하자! 승리하자!